한조, 타이커스, 데커드, 블레이즈, 발라. 와, 이거 명치 구멍 나겠다, 야.
한조는 내가 잡을 수 있는데.
이전판 애들인가? 아니지?
맞아.
맞나?
응.
아, 그래?
가련동이 아나였고, 밀크가 겐지였고, 페옥스가 뭐였노?
아,
뭐였노? 그때 딜러 뭐 있었지?
몰라, 뭐 했나 보지 뭐.
천재인데? 아, 전전판인데 기억이 안 난다. 누구지? 말틴? 아닌데? <coughs> 아이고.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누구, 누구, 누구?
전투 시작까지 십 초. 오, 사, 삼, 이.
뭐야, 이거 너프 먹었네? 언제 너프? 이것도 버프 먹었고. 이거 원래 십오 퍼센트였고, 이거 원래 이 퍼센트였나? 그랬는데.
해체됐나 보네.
응. 오, 야, 이거 뒤로 펴는구나.
응. 그럼 바로 웨이브 먹자 이거네.
닦아 잡을래?
나 공 오십사 퍼센트인데. 아, 라툴리, 어?
패 잡자 이거지.
라툴리 아서스인데? 비벼줄까?
그렇지, W를 맞춰야지. 뒤집고.
비벼줄까?
어?
<laughs>
쟤들 bottom에서 뭐함?
그게.
아, 그냥 라인 밀러 간 거구나. 난 타워 밀러 간 줄 알았네.
또 미드다. 딱 따라가야지.
미드 모여!
아, 아이고.
못 잡나? 그렇지.
에라, 임마. 나 공은 없다, 이.
오케이, 오케이. 닦아 잡으실? 아, 근데 재수없으면 니 피, 니가 뒤지겠는데?
가실? 아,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튀었겠다, 근데.
눈, 눈치 깠지 않을까?
그냥 적당히 밀고 빠졌을 것 같은데.
한 번, 어, 한 번 당했는데, 뭐, 두 번째도 당하겠나.
어.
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특성을 선택해.
닦어 미드. 발라 미드. 같이 밀어야겠다.
이것도 덮어먹었네?
Bottom 싸움 할게.
아, 타이커스 top.
어, 다, 내, 다 내려와줘야 되겠는데.
곧 제단이 솟아오르.
닦아 top임.
응.
얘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여기 지금 공캠이 있어가지고.
그래?
트롤 왔다. 입금 될 것 같아. 그 위에 거 물을 수 있지?
물론, 타이커스가 지랄만 안 하면.
먹고 내려오니? 어.
마침내 제단이
너나 먹고,
닦어 넘는다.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발라 도저 있네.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간다.
음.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그 망할 광산으로 돌아가지 않으리라.
아, 타이커스! 작정하고 내만 치네, 썩을 놈이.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어, 잠깐만!
아!
<laughs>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줘야 돼. <coughs>
아, 저걸 맞았겠네, 하필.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이 고통을
낙뢰 코인이 있다. 낙뢰 코인.
아, 쟤 낭래 코인이냐?
응, 응.
파멸을
열한 개 쌓았어, 열한 개.
이게 싸웠네?
묘지기야.
많이 쌓았네. 어떻게, 어디에 쌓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저거 새끼 존나 힘들던데. 나래 쓰라리 하나씩 보고 내가 돌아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top 애들 올라간다.
탑.
저거, 저거 공캠이다, 공캠. 뒤로 돌게.
특성을 선택해봐.
빠졌다. 눈치 깠어.
그러게.
못 가? 우리, 우리 다 탑에 있는데? 먹고, 입금 해볼까? 입금 싸움 하겠다. 시야? 뭐야, 뭐고?
아닌데?
시야인 줄 알았네.
나도.
아, 나이스. 이거 살짝 위로 가라. 어, 살짝 위로 밀어라. 아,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다시 솟아오른다.
밑에서 올라오는 거 조심. 밑에 묻네. 어, 이거 라툴 뺏기네.
어, 야, 우리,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근데 저거는 줘야겠는데.
아, 줘야겠다.
잡아야, 잡아야겠다. 주대 잡아야겠다.
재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비비 있게.
잡지도 못했네, 옌병.
블레이즈 온다. 우리, 우리 거는,
우리 거에서 싸워서 가지고 이겨야 되겠는데.
내 땅에서
우리 거에서 싸우겠다, 이러면.
응. 나 앞에서 벗, 개겨볼게.
아, 근데 상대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
탑들을 가동해라.
거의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오야, 뭐 이래 많아, 뒤에.
아, 아야!
설마!
단어 맞아도, <laughs> 아씨.
아!
아, 아프다.
추적 화살.
아, 이거, 야정 미스가 너무 아깝네. 십 가자.
특성을 골라.
자, 이거. 이제 양폭 찍어서 한 조는 조금만 꼬이면 바로 잡을 수 있고.
한조 bottom.
아, 다음.
가실? 데커드도 bottom.
다시. 우리 쓰랄 없다.
아씨, 말게 벽궁이 안 돼?
저건 좀 아프겠다.
밑에 거 먹어도.
간다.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
아, 번숨 방금 제대로 들어갔죠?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가고 있다.
음, 매우 우습군.
어, 이거 넣고, 넣고 할까? 금방 들어갈 것 같은데. 빼, 빼지.
빠지자.
뒤집어도 된다. 각은 괜찮아. 어, 와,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되는데, 저거.
개 있었다. <laughs> 개 있었다. 아, 조금만 더 있을걸. 너무 앞에서 썼네. 아, 내 피 안 보고.
아, 나이스. 하나짜리. 십삼 빨리 뽑을까?
아, 위에 저거 빨리 밀어야 되는데.
어, 십삼, 십삼 하자. <clears throat> 대충 긁고 내려야 되겠는데?
새로운 특성이야.
내려온니?
간다. 좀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제단을 차지해라. 나를 실망시키지
뭐고, 이거?
뭐고 저거.
말고.
어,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러게.
니가 내려오면서 먹어봐. 아, 사이커스 올라가. 어?
어?
빨리 뽑기?
빨리 죽기?
쟤도 빨리 죽기. 오, 미친.
오, 야.
야, 씨.
아니, 씨. 낙뢰코인 개쌤.
와, 미쳤다.
어이, 우리 딜러 잘한다.
우두, 우두 가자. 밀고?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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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어.
이 친구, 입만 살았.
내가 왔어!
top에 공캠 자시고. 그럼 밑에 공캠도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아, 바로 bottom 와줘.
어, 가긴 하겠는데 좀만 사려봐. 시간 걸린다.
얘네가 우리 공캠 먹고 있어.
영웅들이야, 백두처의 전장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땅굴을 열었다.
야, 이게 사네? 오, 씨발!
어, 내 영웅들에게 이 선물을 선사하리.
아! 오케이, 그래도 하나 잡았다. 저 안 죽네. 날칼, 그렇지.
아,
이제 곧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안 되겠는데, 저거?
음.
이거 하나만, 하나만 챙기자. 하나만 챙기자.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한 개만, 한 개만 챙기자.
모든
어쩔 수 없어.
발사!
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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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다.
까마귀 군주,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와, 씨. 옛날에 겁이 너무 없는데? 에바. 오,
공격을 개시해라.
그래도 해반대.
잘 뺐다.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 빛날에 죽는다고.
이 땅은 내 것이다.
내 거라고.
공감도 없잖아.
이 땅은 내 것이다.
덤비면 안 되겠지.
묘직이야.
어, 안 될걸, 힘들어.
보고 배우라고, 애송이.
후! 안 돼, 안 돼. 와, 저거는 갈걸. 햄먹으러 내려왔는데. 얘네 이거 먹는다.
성과를 위한
자.
놀라워.
미안한데 너 죽었어.
더더더더더더.
아, 타이커스 저거 패시브 더럽게 잘 활용하네.
오이구! 십육 스택 개꿀?
널 죽이는 재미가 있구나.
일, 영, 빠세, 임마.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우리 거네. 부수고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clears throat> 응.
나 안 가도 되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어, 본캔 먹어라, 거기.
그러려고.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스랄, 낙뢰 다 깼구나.
아, 타이커스, 이씨. 아, 저 패시브 너무 아파.
아야.
어? 어디서 할아버지 이야기 하시는데.
뭐야, 긁으면 끝인데, 저거는? 혼자 갔다 와도 되겠다.
야, 이득 좀 많이 해놨지.
미드 밀자. <clears throat>
성체 파괴.
이 탑은 내 차지다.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특성을 선택해.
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탑을 차지해.
빠질게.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와, 씨. 발라 피카인 거. 바텀 가 있을게. 이거 미드 비빌 수 있나?
당연하지.
제단이 준비됐다.
어떻게 비비는지 보여줄까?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이렇게 비빈다.
와, 씨, 까이는 거 봐. 잡았어, 심지어.
야, 빨리 풀어! <laughs>
힘을.
아, 미친.
봤나? 이렇게 풀다.
어, 봤다. 왜, 나 먹다 마냐, 왜. 끝이 나버렸쥬. 야, 지지.
아, 번숨 공각 역시 개꿀.
<laughs> 미친. 지속시간 두 배야.
세 배다.
아, 이백 퍼센트 증가네.
<laughs>
와. 아이, 재밌네.
그 물몸들로 저길 뚫고 들어올 수 있겠어요?
<laughs>
<laughs>